백중날, 복을 막는 습관 세 가지와 복을 부르는 기도법, 부처님 말씀. 삶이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 우리는 자주 외부에서 이유를 찾습니다. 운이 없어서, 환경이 나빠서, 남들이 도와주지 않아서. 그렇게 탓하고 원망하는 마음이 점점 커지면 복이 들어오는 길은 서서히 막히기 시작합니다. 특히 백중날은 조상님과 나의 업을 함께 풀어내는 날입니다. 그런데 내 마음의 습관이 복을 막고 있다면 조상님께서 아무리 도와주시려 해도 그 복이 나에게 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복을 막는 것은 거창한 죄악이 아닙니다. 알게 모르게 반복하는 마음의 습관, 그 작은 습관이 나도 모르게 복을 밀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백중날을 맞아 복을 막는 습관 세 가지를 살펴보고 그 습관을 내려놓기 위한 기도법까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 조용히 마음을 내려놓고 복을 받아들이는 연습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어떤 복도 나를 피해가지 않도록 마음을 비우고 다시 채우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부 복이 들어오지 않는 이유, 마음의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운이 없어서 일이 안 풀린다고, 조상님께서 도와주시지 않는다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이 오지 않는 것은 바깥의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 안에 그 이유가 있다고. 마음은 그릇과도 같습니다. 그릇이 비어 있어야 새로운 것이 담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이 남 탓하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면 아무리 좋은 복이라도 담기지 않습니다. 남들이 잘 되는 걸 보면 괜히 속상하고 나보다 앞서 나가는 이들을 보면 시기심이 일어납니다. 그럴 때마다 내 마음속 그릇은 복이 머물 자리를 잃어버립니다. 백중날 조상님께서 내려주시는 복은 마음이 비어있는 사람에게 흘러갑니다. 탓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으로 가득 찬 그릇에는 복이 스며들지 못하고 그냥 스쳐 지나갑니다. 또한 우리는 자주 스스로를 탓합니다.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될까? 나는 왜 복이 없는 걸까? 이렇게 자책하는 마음도 복을 스스로 밀어내는 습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복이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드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복은 내 마음이 준비될 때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백중날의 기도는 조상님께 공덕을 올리는 것이지만 그 시작은 내 마음을 비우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복을 받으려면 먼저 복이 들어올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내가 쥐고 있는 불평, 불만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남을 탓하고 나를 탓하는 그 마음을 내려놓아야 비로소 복이 머물 자리가 생깁니다. 복이 들어오지 않는 이유는 외부 환경도 조상님 탓도 아닙니다. 결국 내가 무의식 중에 반복하는 마음의 습관 때문입니다. 오늘 백중날 조상님께서 자손을 도와주시기 위해 복을 내리고 계십니다. 그 복이 내게 들어오기 위해서는 먼저 내 마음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이제부터 차근차근 복을 막는 습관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그 습관을 내려놓기 위한 기도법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2부 첫 번째 습관, 남 탓하는 마음이 복을 막습니다. 복이 막히는 가장 첫 번째 습관은 바로 남을 탓하는 마음입니다. 누군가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지 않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사람을 탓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한다. 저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이 꼬였다. 이렇게 남을 원망하는 순간 내 마음속 복의 문은 서서히 닫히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남을 탓하는 마음은 결국 자기 자신을 해치는 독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사람을 탓하는 순간 내 마음은 미움으로 가득 차고 복이 들어올 빈자리는 사라집니다. 남 탓하는 마음은 마치 컵에 흙탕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내 마음속 컵이 흙탕물로 가득 차면 맑은 복의 물줄기는 결코 채워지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는 잘못한 게 없다고. 상대가 먼저 나를 힘들게 했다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남을 탓하는 마음은 거울을 탓하는 것과 같다. 내 얼굴에 묻은 티끌을 보고 거울을 깨트린다고 그 티끌이 사라지지 않는 것처럼 백중날은 조상님께 공덕을 올리는 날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내 마음의 미움을 씻어내지 않으면 그 공덕이 나에게 돌아오는 길도 막히게 됩니다. 남 탓하는 마음이 들 때는 다음과 같이 기도해 보세요.
이 모든 인연이 나를 배우게 합니다. 상대도 나와 똑같이 고통을 가진 존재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내 마음을 내려놓을 때 복을 막고 있던 미움의 벽이 허물어집니다. 남을 탓하는 마음은 결국 내 복을 가로막는 습관입니다. 그 습관을 알아차리고 내려놓을 때 비로소 조상님께서 주시는 복도 나에게 흘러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오늘 백중날 조상님께서 내려주시는 복을 그대로 받을 수 있도록 남 탓하는 마음부터 비워내십시오. 3부 두 번째 습관, 부족함을 탓하는 마음이 복을 밀어냅니다. 복을 막는 두 번째 습관은 내 안의 부족함을 탓하는 마음입니다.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될까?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이렇게 스스로를 탓하는 마음은 복을 밀어내는 가장 강한 벽이 됩니다. 사람들은 자주 말합니다. 조상님이 도와주시지 않아서 그렇다고, 운이 없어서 그렇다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족함을 탓하는 마음이 복을 멀리 밀어내고 있다고. 복은 항상 우리 곁에 있습니다. 문제는 내 마음이 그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부족함을 탓하는 마음은 스스로 그릇을 엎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조상님께서 복을 부어주시려 해도 엎어진 그릇에는 복이 담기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항상 부족함을 탓하는 마음은 마치 바람 부는 날 모래를 움켜쥐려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쥐어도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부족함을 탓하지 말고 지금 가진 것에서 복을 찾으라. 그 마음을 가질 때 부족함 속에서도 복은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백중날의 기도는 조상님께 공덕을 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내 마음속 부족함을 비우는 시간입니다. 스스로를 탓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를 바라볼 때 조상님께서 주시는 복이 나에게 들어옵니다. 부족함을 탓하는 마음이 올라올 때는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충분합니다. 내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이 기도는 내 마음의 그릇을 바로 세우는 힘이 됩니다. 스스로를 탓하는 마음은 내 복을 밀어내는 습관입니다. 그 습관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일 때 복은 자연스럽게 내 안으로 흘러들어옵니다. 오늘 백중날 내 마음속 부족함을 비워내고 조상님께서 주시는 복을 온전히 받아들일 준비를 해보십시오. 4부 세 번째 습관, 감사하지 않는 마음이 복을 끊어버립니다. 복을 막는 세 번째 습관은 감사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당연하다고 여기는 순간 복은 조용히 그 자리를 떠나갑니다. 가족이 곁에 있는 것도, 하루 세 끼를 먹을 수 있는 것도, 아프지 않고 숨 쉬고 있는 이 순간조차도 사실은 모두 큰 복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익숙함 속에서 그 복의 가치를 잊고 삽니다. 감사의 마음이 사라지는 순간 복은 더 이상 나에게 머물지 않습니다. 감사하지 않는 마음은 복을 끊어버리는 가장 무서운 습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복을 불러들이고 불평하는 마음은 복을 끊는다. 감사는 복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 열쇠를 잃어버린다면 아무리 많은 복이 내 앞에 와 있어도 나는 그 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자주 말합니다. 내가 뭘 감사할 게 있어? 지금도 이렇게 힘든데. 하지만 그 순간에도 나에게는 셀 수 없는 복이 머물러 있습니다. 그저 내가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할 뿐입니다. 백중날 조상님께서 자손에게 복을 내리시려 할 때 내 마음이 감사로 채워져 있지 않다면 그 복은 나를 비껴갑니다. 복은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 곳으로 흘러갑니다. 감사는 내가 가진 복을 깨닫는 힘입니다. 감사하지 않는 마음은 그 복의 흐름을 스스로 끊어버리는 어리석음입니다. 오늘 하루 내 곁에 있는 모든 것에 감사의 마음을 보내보세요. 따뜻한 햇살에도 감사하고, 물을 마실 수 있음에 감사하고, 힘든 하루를 견뎌낸 나 자신에게도 감사하세요. 감사하지 않는 마음이 올라올 때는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감사의 마음으로 복을 맞이하겠습니다. 이 기도는 내 마음의 복주를 다시 연결해 줍니다. 백중날은 조상님께 올리는 공덕의 날이지만 그 시작은 내 마음속 감사에서 비롯됩니다. 감사의 마음이 깊어질수록 조상님께서 주시는 복도 더 큰 물줄기로 나에게 흘러들어옵니다. 오늘 백중날 감사하지 않는 마음을 내려놓고 복을 끊어버리는 습관을 멈추십시오. 그 순간부터 내 삶에 복이 흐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5부 복을 부르는 기도. 마음을 열면 복이 들어옵니다. 백중날 조상님께서 자손을 위해 복을 내려주시는 이날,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을 여는 일입니다. 복은 언제나 내 곁에 있지만 닫힌 마음에는 스며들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을 부르는 것은 기도이고 그 기도의 시작은 열린 마음이다. 기도는 입으로만 외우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활짝 열고 그 안에 복이 들어올 자리를 만들어주는 것이 진정한 기도의 시작입니다. 사람들은 자주 묻습니다. 복을 받으려면 어떤 기도를 해야 하나요? 그럴 때 부처님께서는 기도의 형식이 아니라 마음의 자세를 점검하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인지, 내가 남을 탓하지 않고 스스로를 탓하지 않는 마음인지, 그 마음이 준비되었을 때 비로소 기도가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복을 부르는 기도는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매일 쥐고 있었던 탓과 원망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는 것, 그 마음이 담긴 한마디가 가장 강력한 복을 부르는 기도가 됩니다. 오늘 백중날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조상님, 저를 이 자리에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 저에게 주어진 모든 인연과 환경에 감사합니다. 이 기도는 조상님께서 주시는 복의 길을 넓히고 내 마음속 복의 문을 활짝 열어줍니다. 또한 복을 부르는 기도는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내 가족, 내 이웃, 나를 괴롭힌 사람까지 모두를 위한 복을 기도할 때 그 복은 몇 배가 되어 나에게 돌아옵니다. 백중날의 기도는 단지 조상님께 복을 비는 날이 아니라 내 마음을 깨끗이 닦고 복이 흐를 수 있도록 길을 내는 날입니다. 기도하는 마음이 깊어질수록 복이 머무는 그릇도 커집니다. 복은 간절히 바라는 사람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복을 맞이할 준비가 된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오늘 백중날 내 마음을 활짝 열고 조상님께서 주시는 복을 온전히 맞이해 보십시오. 복은 이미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6부 백중날 기도의 힘. 조상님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될 때, 백중날은 조상님께서 자손을 살펴보시고 복을 내리시는 특별한 날입니다. 하지만 그 복이 온전히 나에게 닿기 위해서는 내 마음이 조상님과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하나 되면 거리는 사라진다. 백중날의 기도는 멀리 계신 조상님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조상님과 마음을 맞추는 시간입니다.
조상님께서 나를 위해 지어오신 공덕은 이미 내 삶 속에 흐르고 있습니다. 그 공덕이 복으로 열매 맺기 위해서는 내가 그 마음을 알아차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조상님과 연결될 때 비로소 그 복이 나에게 내려옵니다. 백중날 조상님과 마음을 하나로 맞추는 방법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탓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부족함을 탓하지 않으며 지금 이 순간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것, 이 세 가지 마음을 담아 기도할 때 조상님과 나의 마음은 하나가 됩니다. 사람들은 자주 묻습니다. 왜 백중날 기도를 해도 복이 들어오지 않나요? 그럴 때 부처님께서는 기도의 소리는 들리지만 그 마음이 조상님과 닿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을 받기 위한 기도는 형식보다 마음이 먼저입니다. 내가 얼마나 진심으로 조상님을 생각하고 그 공덕에 감사하는지 그 마음이 깊어질수록 복의 물줄기도 나에게로 향하게 됩니다. 백중날 기도의 힘은 조상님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될 때 가장 강하게 작용합니다. 조상님께 올리는 한마디 감사가 조상님께서 주시는 복의 문을 활짝 열어줍니다. 오늘 백중날 조용히 눈을 감고 조상님을 떠올려 보십시오. 내가 이 자리에 서기까지 얼마나 많은 인연과 공덕이 쌓였는지 그 은혜를 마음 깊이 새기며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조상님, 저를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또한 조상님의 뜻을 이어가며 복을 짓겠습니다. 이 기도는 조상님과 내 마음을 하나로 연결하는 다리가 됩니다. 복은 이미 조상님께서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지 그것은 오롯이 내 마음의 몫입니다. 오늘 백중날 조상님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될 때 그 복은 거침없이 나에게 흘러들어올 것입니다. 7부 복을 부르는 습관으로 바뀌는 삶, 매일 실천하는 방법. 백중날 기도는 하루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마음을 바꾸고 복을 맞이할 준비를 했다면 그 마음을 매일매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습관은 복의 문을 여는 열쇠이며 탓하는 마음은 그 문을 닫는 자물쇠다. 복을 부르는 삶은 크고 거창한 수행이 아닙니다. 매일 아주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 내게 주어진 하루에 감사하는 마음을 내는 것.
누군가 나를 힘들게 할 때 그 사람도 나와 같은 고통을 가진 존재임을 알아차리는 것. 내가 가진 것에 불평하기 전에 그것이 얼마나 귀한 인연인지를 떠올려 보는 것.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결국 내 삶 전체를 복으로 채워가는 길이 됩니다. 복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루하루 쌓아가는 마음의 습관이 복의 그릇을 키워가는 과정입니다. 감사를 입에 달고 사는 사람에게는 복이 스스로 찾아옵니다. 탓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복은 머물기를 좋아합니다. 오늘 백중날 내가 다짐했던 그 마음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계속 이어가 보십시오. 하루 5분이라도 조용히 마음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 나는 충분히 복된 사람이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기도해 보세요. 이 작은 기도가 습관이 되면 조상님께서 내려주신 복은 내 삶 곳곳에서 꽃을 피우기 시작할 것입니다. 복을 부르는 습관으로 바뀐 삶은 남의 눈치를 보지 않습니다. 남과 비교하지도 않습니다. 오로지 내 마음 안의 평온과 감사 속에서 진짜 복을 느끼며 살아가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을 쫓지 말고 복이 머물고 싶어하는 사람이 되어라. 복은 스스로를 채우려는 마음이 아니라 나누고 비우는 마음이 있는 곳에 머물게 됩니다. 오늘 백중날을 시작으로 복을 부르는 습관을 매일매일 쌓아가십시오. 그 습관이 내 삶을 바꾸고 조상님께서 주시는 복이 온전히 나에게 흘러들어오게 할 것입니다. 복은 이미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이제 그 복을 일상 속에서 피워내십시오.